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7도 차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리뷰하는 세다리TV의 세다리입니다. 오늘은 인텔 i5 13세대 13600K 랩터레이크 CPU에 대장 공랭쿨러 DEEPCOOL AG620A RGB와 대장 수랭쿨러 DEEPCOOL LS720A RGB를 사용했을 때 얼마만큼 온도 차이가 있냐에 대해서 테스트 해볼 거예요. 제가 2022년 11월 2일에 13600K CPU가 DEEPCOOL AG620A RGB 공랭쿨러로 충분히 커버된다고 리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13600K가 대장급 공랭쿨러로 충분히 커버가 되는데 왜 갑자기 대장급 수냉쿨러와 비교하는 이유는 어떤 구독자분께서 메일이 오셨어요. 13600K를 overclock 할 건데 AG620으로 가능하겠냐고요. 제가 보내드린 답장은 13600K overclock하면 AG620으로 커버 안된다고 답장 드리고 대장급 수냉쿨러 사용하시라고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13600K full load 했을 때 AG620과 LS720에서 7도 차이 납니다. 7도라는 엄청난 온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13600K overclock 할 거면 대장급 수랭쿨러 이용하셔야 해요. 이제부터 정말 7도 차이가 나는지에 대한 영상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테스트 환경 및 제품 소개를 하고 벤치 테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CPU는 인텔 코어 i5 13세대 13600K 랩터레이크, CPU 쿨러는 DEEPCOOL AG620 ARGB 공랭 쿨러, 비교할 CPU 쿨러는 DEEPCOOL LS720 ARGB 수냉 쿨러, 써멀 그리스는 샤칸 XTC4, 메인보드는 ASUS 프라임 Z790P CSM 코이, 램은 삼성전자 DDR5 4800MHz 16기가 2개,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갤라즈 지포스 RTX 4070 Ti SGOC D6X 12GB, SSD는 SK 하이닉스 골드 P31 M.2 NVMe 1TB, power supply는 안텍 네오에코 850W 80 플러스 골드 full modular, 케이스는 투렉스 도마 A5 water cooler 알루미늄 오픈 케이스, 운영체제는 윈도우 11 프로 22H2, 실내 온도는 25도에서 26도를 유지하며 테스트했습니다. 13600K CPU를 대장 공랭쿨러 AG620의 CINEBENCH R23을 사용해서 30분간 throttling 테스트로 multicore를 측정했습니다. CINEBENCH R23은 일반적으로 CPU 성능을 벤치마크 테스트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프로그램입니다. 3D 작업 또는 영상 편집의 인코딩, 렌더링 작업 테스트를 수치로 나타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메인보드 전력 제한 해제를 한 상태에서 CPU 최고 온도는 77도까지 측정되었습니다. CINEBENCH R23 multicore 점수는 24,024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이제는 13600K CPU의 대장 수냉쿨러 LS720을 이용해서 CINEBENCH R23 30분 throttling 테스트로 multicore를 측정해 봤는데요. 똑같이 메인보드 전력 제한 해제 상태에서 CPU 최고 온도는 70도로 측정됐습니다. AG620보다 최대 온도가 무려 7도나 줄었습니다. 대단하네요. CINEBENCH R23 multicore 점수는 24,075점으로 AG620 테스트보다 소폭 상승되었습니다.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CINEBENCH R23 multicore 30분 throttling 테스트에서 AG620은 최대 온도 77도에 평균 온도 71도로 측정됐고, LS720은 최대 온도 70도에 평균 온도 67도로 최대 온도는 7도가 떨어졌고 평균 온도는 4도가 떨어졌습니다. PRIME95 테스트 방식을 Small FFTS로 CPU에 30분 동안 과부하를 줬습니다. PRIME95는 CINEBENCH R23보다 더 심한 과부하를 CPU에 주는 테스트입니다. 흔히 CPU overclock 후에 overclock이 잘 되었는지 안정화 작업을 할 때 쓰는 프로그램이죠. CPU에 과부하를 주는 프로그램 중 가장 심한 과부하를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은 PRIME95만큼 과부하를 주는 프로그램은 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인보드 전력 제한 해제를 한 상태에서 CPU 최고 온도는 90도까지 측정됐습니다. 저는 CPU 최대 온도가 90도를 찍었을 때 13600K CPU clock에 throttling이 올 줄 알았는데 throttling이 안 오더라고요. 이때 한여름에도 정말 극한의 환경이 아니면 AG620으로 13600K CPU 커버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DEEPCOOL LS720 ARGB 수랭쿨러는 메인보드 전력 제한 해제를 한 상태에서 PRIME95의 최고 온도는 83도까지 측정됐습니다. 앞의 DEEPCOOL AG620 ARGB 공랭쿨러 테스트보다 7도가 떨어졌습니다. CINEBENCH R23 테스트에서 두 쿨러의 온도 차이는 7도가 났고, PRIME95 테스트에서도 두 쿨러의 온도 차이는 7도가 났습니다. 즉 13600K를 overclock 할 때 LS720으로 쿨러를 교체하게 되면 overclock 마진 온도가 7도가 남는다는 뜻입니다. full load 최대 온도 차이가 7도면 엄청나게 큽니다. overclock을 할 예정이시거나 아니면 내 컴퓨터 환경을 더욱더 쾌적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13600K에 LS720 수랭쿨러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PRIME95 Small FFTS 방식으로 30분 throttling 테스트에서 AG620은 최대 온도 90도에 평균 온도 87도로 측정됐고, LS720은 최대 온도 83도에 평균 온도 79도로 최대 온도는 7도가 떨어졌고 평균 온도는 8도가 떨어졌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